네, 안녕하세요. 국장에서 살아남기입니다. 아, 오늘 어제 저녁에 한한령 그거 했어가지고 오늘 아침에 방송 안 하고 자려고 했는데 또 일어나 보니까 구독자 수가 늘어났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좀 힘이 나가지고 억지로 네, 열었습니다. 네, 지금 일곱 시 이십 분이고요. 이월 이십일 목요일입니다. 오늘은 이제 아침에 일어났으니까 먼저 가장 해야 되는 게 뉴스 살펴보기. 필라델피아가 많이 올랐네요. 필라델피아 반도체 지수 아시죠? 네, 올랐고. 음, 여기 뭐 반도체법 폐지는 어려울 것 같다. 네. 협상용, 뭐 협박용이죠, 협박용. 뭐 그렇게 생각하는 사람도 있는 것 같고. 아, 마이크로소프트가 양자 컴퓨터 칩을 공개했대요. 이거는 좀 주목할 만하네요. 어제 아침 방송에서 양자 컴퓨터 우콩, 중국 거죠, 중국. 우콩 때문에 양자 컴퓨터 관련 미국 주식이 급락, 급락? 아니면 하락했는데, 이제 오늘 아침에는 MS 양자 컴퓨터 발표 뭐 올랐는지 한번 봐야겠죠. 양자 컴퓨터 볼게요. 이게 바로 아이온큐는 별로 안 올랐는데 이 리게티 컴퓨터가 좀 올랐고, 네. 오, 니콜라 파산에 신청했다고 하더라고요. 하여튼 퀀텀 컴퓨팅도 올랐고, 음, 뭐 양자 컴퓨터, 양자 컴퓨터 잘 보기. 오늘 아침 따끈따끈한 뉴스였고, 유리기판이 계속 핫한데 제가 어제 잠깐 봤을 때 아직 상용화는 멀었다고 말하더라고요. 그래서 들어가실 분들, 들어가신 분들, 들어가실 분들 잘 판단하셔야 될 것 같아요. 아직은 실적이 없는 테마주인 것 같아가지고, 물론 정말로 유리기판 핵심 기술을 확보한 기업들은 계속 우상향 할 텐데 그런 기업들을 잘 찾아야 될 것 같아요. 유리기판 특별편 한번 해야겠다. 이 K콘텐츠 팔, 한한령, 어, 이게 좀 큰 뉴스인 것 같아요. 제 생각에는 관련 업종이 많아서. 어, 뭐 피부 미용은 쭉 성장할 것 같다. 제 생각도 그렇습니다. 우리나라는 이미 막 보편화가 되는데 다른 나라는 안 된 나라가 많아서 다른 나라에 보편화가 된다면 피부 미용 기계들, 클래시스 말했었죠? 피부 미용 기계들, 필러, 필러, 얘 필러였죠. 얘도 필러, 동방메디컬, 필러 이런 애들 길게 봐도 좋을 것 같아요. 길게 봐도. 어, 한화오션이랑 현대중공업 뭐 중립이란 건 거의 매도 의견인데 너무 많이 올랐다 이거 같아요. 한번 잘 보세요 이거. 네, 이렇게 회사 리포트를 중립 내기, 내기가 별로 드물거든요. 중립이라는 건 거의 매도나 마찬가지라서 좀 영향이 있는지, 음, 이거 들어가신 분들 많을 것 같아서 제가 몇 개, 몇 개 조선주는 너무 많이 오른 것 같다고 했었잖아요. 제 생각엔 그렇습니다. 그나마 좀 나, 나은 게 삼성중공업은 괜찮은 것 같은데. 아, 한국은행이 뭐 금리 인하 하려나? 잘, 이것도 좀 주의 깊게 봐야 될 것 같아요. 그러면은 국장이 더 오를 수도 있어요.
니콜라 파산, 이것도 좀 큰 뉴스일 것 같고요. 이차전지 잘 보기, 조선주 잘 보기. 음, 네. 일단은 이렇게 하고, 한한령, 한한령 해제, 수혜주들 어제 말했죠. 수혜주들. 오늘은, 아, 오늘 며칠이야? 오 점 이, 이월 이십일 하면 될 것 같고, 이 뭐, 아, 쉣, 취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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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끄면 안 되지. 저장. 그래서 미장 한번 볼게요. 어제 시간에 다니까는, 아, 귀찮은데. 일단 팔란티어가 미장 보기. 뭐 색깔 넣고 그럴 수 없나? 잠깐만. 아, 네, 구독자 여러분, 드디어 제가 문명의 기계를 사용해서 색깔을 넣어봤습니다. 아, 발전하고 있죠. 조금씩 <laughs> 발전하고 있고. 일단은 팔란티어, 뭐야, 색깔 다시 검은색으로. 아, 아까 십 퍼센트 급락했는데, 예, 뭐였더라? 잠시만요. 아, 이거 미국 국방비 삭감, 삭감할 수도 있다고 해서 떨어졌고, 에이아이 소프트웨어 대장주잖아요. 잘 보시고, 뭐 테슬라는 뭐 이 정도 오른 거는, 음, 템퍼스 에이아이가 어제 떨어졌었는데 오늘은 다시 올랐네요.
뭐 이게 의료 에이아이 대장이죠. 근데 이게 뭐 템퍼스 에이아이가 오늘 올랐다고 의료 에이아이 모든 게 오르는 건 아니고, 템퍼스 에이아이가 그냥 워낙 실적도 좋고 기대감이 있으면 이것만 갈 수도 있는 거고, 이것만의 또 뉴스가 있었을 수도 있기 때문에. 오클로가 하락했네요. 오클로. 오클로. 음, 뭐 뉴스가 아직 없는데, 오클로는 이제 원전의 대장주라 할 수 있죠. 원전 대장주. 근데 왜 지금 뭐 십 퍼센트나 하락했는데 왜 떨어졌는지 찾아봤거든요. 근데 못 찾겠어요. 제가 뭐 뉴스도 보고 다 찾아봤는데 저는 못 찾았어요. 제가 미장을 잘 안 하는 이유도 뉴스를 잘 모르겠다, 어디에서 정보를 얻어야 될지 모르겠다 해가지고 잘 안 하거든요. 뭐 이게 그냥 많이 올랐어서 떨어진 건가 싶기도 하고 잘 모르겠습니다. 이유는 모르겠고, 팔란티어가 떨어진 이유는 내가 뉴스 찾아왔는데 오클로는 잘 모르겠습니다. 원전주 잘 보기. 인텔은 올랐다, 많이 올라서서 이건 그냥 조정받는 것 같고 더 갈지 안 갈지는 솔직히 잘 모르겠어요. 이 티에스엠씨가 아, 인수를 하는 것 같긴 한데 뭐 직전에 또 빠그러질 수도 있잖아요. 아, 니콜라, 니콜라가 파산 신청을 했다고 뉴스 봤거든요. 네, 파산보호 신청 급락을 했습니다. 니콜라 이제 전기차.
그냥 관련주는 조심하시고, 예, 전체 전기차, 이차 전지 테마에 영향을 끼치진, 끼치려나? 끼치진 않을 것 같은데, 왜냐면은 니콜라는 이미 예, 예전부터 망한 지 좀 오래됐잖아요. 망한 지 오래돼서 그래서 그 직접적인 관련주는 직접적인 관련주들 있을 거예요. 니콜라 예, 뭐 납품한다든지 그런 회사들이 있을 텐데 그런 회사들은 조심하시고, 네, 이거 MS 양자컴퓨터 잘 보기. 양자컴퓨터 잘 많이 올랐어요. 음, 뭐 이런, 아이 아파. 강아지가 발을 물어서. 서브 로보틱스가 원래 엄청 폭락했었잖아요. 근데 이제 다시 여기 백이십일 선 지키고 좀 반등을 했는데 다시 올릴지 아니면은 뭐 흐를지는 지켜봐야 알겠지만 일단은 스가 올랐다. 로봇주 더 오르나? 모르겠습니다. 저는 아직 로봇주는 제대로 공부를 안 해서 잘 모르겠고 그냥 좀 많이 올랐다고는 생각하는데 잘 모르니까 저는 일단은 이렇게만 그냥 정리를 할 수 있겠어요. 그러면은 이제 시간의 단위가 한번 볼게요. 뭐야, 빨, 빨간색. 다음엔 좀 더 제가 더 깨끗하게 연습 좀 하고 올게요. 네, 시간의 단위가 한번 볼게요. 어, 플레이디가 숲, 인수, 숲, 이게, 이게 아프리카 티비죠. 네, 인수를 했고, 제가 어제 말했던 그록쓰리 공개하면서, 네, 폴라리스 그룹주가 다 상, 상승했다.
오, 이거 좀 크네요. 뭐 영업이익이 엄청 좋아졌는데 이게 좀 한번 봐야겠어요. 예스이십사도, 예스이십사는 에이아이 관련해서 좀 올랐던 것 같은데 일부 오늘 유리기판주가 하락했습니다. 이거는 뭐 근데 개미털기일 수도 있고, 일단 그록쓰리 관련으로 아이 그록쓰리 관련으로 폴라리스 그룹주 상승, 일부 유리기판주들 하락. 네, 이거, 이거 네, 이런 거 한번 이거는 좀 잘 보셔야 될 것 같고, 개미털기일 수도 있는데 일단 하락했다고 하면 조심해야 되니까. 네, 일단은 유리기판주들 하락했다는 건 주의 깊게 봐야 되고, 이거 한번 볼게요. 두 가지 실적이 좋았다고 해가지고 실적 좋아서 올랐다고 하니까 얼마나 좋았는지 한번 보겠습니다. 네, 예스이십사 한번 볼게요. 제가 아까 예스이십사 어, 이미 좀 올랐지 않았는데 않았나 했는데 제가 착각했나봐요. 다른 비슷한 회사 이름이었나요? 예스이십사가 이제 한강 효과로 수익성 방긋, 연결이익이 좋아졌다 하면서 시간 외에서 이렇게 뭐 팔 퍼센트까지 갔다가 다시 사 점 오로 됐는데, 이러면은 보통 좋진 않죠. 누가 올렸다가 떨어졌다는 거니까 보통 좋진 않은데 그래도 한번 보겠습니다.
도서 판매와 엔터테인먼트 사업 호조. 에스이십사에서 엔터테인먼트 예약금 예약하면서 그 돈 번 것 같은데, 일단 차트는 바닥인 것 같아요, 지금까지는. 근데 뭐 이런 개잡주한테 그런 건 별로 뭐 큰, 큰 의미라고 생각하는데, 그래도 바닥인 건 안전하다는 거고, 외국인이 최근에 왜 샀는지 이때 한번 이슈가 있었, 이때 이거 한강인가? 한강 때문에 한번 올랐었나 봐요. 네, 이때 한강 때문에 올랐나 보다. 시월달. 한강이 누구신지는 알-, 알죠? 노벨 문학상 탄 자랑스러운 한국인. 저는 책을 안 읽어봤지만 대단하신 분. 한강 효과로 이제 테마 타가지고 올랐었는데 그게 뒤늦게 이제 실적이 좋아졌다라고 하는 건데, 이게 쭉 지속될지는 한번 살펴봐야겠네요. 오, 그래도 적자네요. 얘. <laughs> 작년에 적자였고, 오, 네, 뭐 실적이 좋았다고 했는데 그래도 적자입니다. 예. 당기순이익 적자. 그럼 영업이익만 엄청 늘었다는 것 같아요. 이건 패스하겠습니다. 뭐 영업이익만 늘면 뭐 합니까? 이거는 패스. 네, 이거는 안 될 것 같고, 이 회사를 한번 볼게요. 뭐 하는 회사인지 잘 모르겠지만 에스이십사. 음, 좀 실망스럽네요. 그래도 혹시 모르니까 더 한번 봐야겠어요. 꼼꼼하게, 꼼꼼하게 봐야죠. 단기 순손실은 적자폭은 줄었다고 하는데 그래도 뭐 별로 <laughs> 이게 한강 효과로 잠깐 좋아졌던 거니까 이건 패스하고, 얘는 뭐 하는 회사일까? 철 관련 회사라는데 이게 뭔가 좀 음, 네, 심팩도 한번 봤는데 일단 얘는 시간 외에서 어, 이거 너무 이게 실적 발표되고 좀 올랐던 것 같아요. 차트는 저점이긴 한데 찾아보니까 좀 뭐 철강 관련한 회사더라고요. 그래서 좀 요즘 테마에 맞지 않는 것 같고, 그래서 그리고 뭐 작년에 흑자 전환을 하긴 했는데 또 사 분기에는 이제 당기순이익이 어, 실적이 좋아졌다고 하지만 적자였거든요. 그래서 이것도 패스하겠습니다. 네, 그리고 제 생각에는 그래도 가장 큰 뉴스였던 건 정리하자면 마이크로소프트가 양자 컴퓨터 발표했다. 그래서 양자 컴퓨터들이 미장에서 급등을 했었기 때문에 관련주들 한번 잘 보시고, 조선주 오늘 중립 리포트 나와서 조심하시고, 니콜라 파산에서 직접적인 관련주를 조심해라. 저는 가장 큰 건 한한령인 것 같아요. 한한령. 그리고 팔란티어가 떨어졌는데 미국 국방비가 삭감할 수도 있다고 해서 떨어진 거라 에이아이 소프트웨어 전체 테마에 영향을 끼칠지 안 끼칠지는 모르겠어요. 국방비는 별개의 얘기이기 때문에 음, 오클로 하락해서 원전주 한번 잘 보시고, 그리고 시간의 단일가에선 그록쓰리 관련주로 이런, 이런 것들이 올랐다. 그리고 유리기판주들 하락, 이것도 중요할 것 같아요. 유리기판주들 하락. 제가 별개로 또 그냥 뉴스 찾은 것 중에 하나가 이 뉴스거든요. HCB. 이것도 좀 중요한 것 같아요. 최근에 씨엑스엘, 뭐 socamm 같은 거 이슈 받았었잖아요. 차세대 반도체라고.
네, 이 에이치씨비도 그걸 위한 장비. 요즘 반도체 소부장이 핫하니까 관련주들이 또 시세 받을 수도 있어요. HCB 관련주들. 에이치씨비가 뭐냐면 패키징 기술할 때 차, 차세대 기술인데, 패키징은 이제 반도체 설비할 때 마지막 단계인데, 삼성전자가 이거가 약하다고 해, 하더라고요. 패키징이 안 좋아서 파운드리가 잘 안 좋다 이런, 이렇다는 말이 있던데, 여기에서 좀 투자를 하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에이치씨브이는 결국 에이치비엠 만들 때 쓰는 거고, 네, HCB 관련주들. 결국 에이치비엠에 투자를 하는 거니까 에이치비엠을 더 높이 많이 쌓기 위해서 HCB 관련주 한번 잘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뭐 종목을 찾아야 되는데 제가 오늘은 다른 걸 해야 될 게 있어가지고 오늘은 좀 장중에는 장중 방송은 안 할 거고 유튜브 꾸미기에 힘쓰려고요. 너무 제 유튜브 구독자 수가 안 늘어나서 유튜브 꾸미기에 힘쓰고 장 끝나고 방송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좀 해주세요.